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상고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상고사는 한국의 고대사 중에서도 특히 삼국시대 이전, 즉 고조선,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의 형성 이전의 역사를 의미합니다. 이 시기는 한국의 민족과 국가 형성의 기틀을 다진 중요한 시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고조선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경부터 기원전 백팔 년. 고조선은 한국 최초의 국가로 단군왕검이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건국했다고 전해집니다. 삼국유사와 동국통감 등에서 단군 신화를 통해 그 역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고조선은 초기에는 부족국가 연맹체였으며 점차 중앙집권화된 국가로 발전하였습니다. 이. 단군 역사와 고조선의 문화. 단군 역사는 하늘의 신 환인, 그의 아들 환웅, 그리고 곰과 호랑이가 등장하는 신화처럼 일제에 의해서 왜곡되었지만 사실은 정신문명에 대한 깨달음을 갖고 있던 환웅 할아버지께서 샤머니즘에 머물러 있던 호족, 웅족과 같은 미개한 부족국가들을 일깨워주는 과정에서 호족의 공주와 웅족의 공주를 곰과 호랑이라 비유한 것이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태어나 최조의 제일 대 단군 왕검 할아버지이십니다.
Tay nhạc trong tay du ký nè.
그 단군 왕검 할아버지께서 홍익의 건국이념으로 나라를 세운 것이 고조선이고, 그 이후로 이 대 단군 부루할아버지, 삼 대 단군 가륵할아버지로 이어져 제사십칠 대 고열가 할아버지까지 이천구십칠 년 동안 이어진 역사가 바로 고조선이자 우리 역사의 뿌리라 할 수 있습니다. 고조선 역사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한국인의 뿌리와 정체성을 알리는 동시에 고조선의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이라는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는 이념을 바탕으로 하였다는 숭고하고 거룩한 정신과 철학이 담겨져 있고, 이 정신이 우리 한민족이 디엔에이의 면면이 이어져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누구보다 이타적이고 남을 위하며 지혜롭고 의식 수준이 높다고 평가받고 있다는 것이고, 특히 지금과 같이 지구환경이나 전 세계적으로 위기감을 심각하게 느끼는 있는 이때에 이러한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융합된 정신과 철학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삼. 부여와 옥저, 동해 기원전 이 세기경 마이너스 기원 후 오 세기경. 고조선이 멸망한 후 부여, 옥저, 동해 등의 여러 부족국가들이 한반도와 만주 일대에 등장합니다. 부여는 고구려의 전신으로 특히 농업과 목축을 중심으로 한 경제체제를 가졌습니다. 옥저와 동해는 고조선의 영향을 받았으며 나중에 고구려에 병합됩니다. 사. 삼한 기원전 일 세기경 마이너스 기원 후 삼 세기경. 삼한은 마한, 진한, 변한으로 나뉘며 한반도 남부에 위치한 소국들의 연맹체였습니다. 이들은 각기 독립된 정치체